왜, 나, 왜 나왔어요?
어, 마시멜로 먹을래.
마시멜로 하나 꺼내봐. 갖고 와봐, 저기서. 자, 마시멜로 먹어보자.
아빠 불 아, 뭐해?
잠깐만.
어. 나 가지 마. 엄마.
성현아, 마시멜로 먹어볼래? 일로 와봐, 먹어봐.
마시멜로.
잠깐, 언니 한번 먹어보고.
아, 나, 나 잘
일단 먹어, 먹어봐. 이거 먹어봐.
나
맛있어? 맛있어?
어.
어?
여기.
그럼 뜨거우니까 잘 해봐.
여기 봐. 아, 여기 봐. 여기 봐. 여기 봐.
수아, 네가 계속 불, 불 대갖고 어느 게 제일, 어느 때가 제일 맛있는지 한번 네가 테스트를 해봐. 아빠 마시멜로 잘 몰라.
나 마시멜로 몰라.
이거 아빠 먹어봐, 성현아. 맛있어? 손 조심해. 어, 그래서 빼야지. 아까 빼야지.
아, 잘 안, 밖으로 잘 안 빼줘.
누, 누나한테 더, 더, 누나한테.
잠깐만.
응. 승현이 한 입 줘봐. 맛있어? 아이고. 와구, 와구, 와구 막방. 또. 어때?
난, 어, 진짜 그거 초코파이 그거네.
<laughs> 그래요.
더 달다.
그렇겠죠?
아니, 아니야, 버려.
자, 어우, 아, 손가락이 어디 있다. 아까 주머니 아니구나.
아,
자, 해볼게. 어.
잠깐만, 도자기 좀 하고 왜 이래?
자, 파이브 오로라 뭐야? 이거 생모래네, 생모래.
그 설명도 봐봐.
아, 맨손으로 직접 만지지 마세요.
어, 큰일 날 뻔했다.
<laughs> 그냥 그 광고만 안 나오고.
그냥 치워, 그럼.
우와! 우와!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. 우와, 대박, 대박, 대박. 우와.
빨리, 빨리.
우와, 파이어. 이야. 야, 신기하다. 자, 자, 우리 소감 한마디씩 드릴게요. 엄마 소감.
아, 오 주차 그냥 너무 입니다.
아, 그러게.
어, 오늘 정말 오늘 아이들한테 짜증 조금 내긴 했지만 많이 안 냈습니다. 알았어, 알았어.
어, 어, 서연이 어땠어?
서연이 어땠어요 오늘? 오늘 캠핑 어땠어요?
어.
캠핑 재밌었어요. 근데 불은 무서웠어요.
아, 불은 무서워요. 자, 수연이.
음, 수연이야.
너무 재밌었어요.
어,
무엇이?
다 재밌었어요.
다 재밌었어? 다음에 또 올, 응, 응.
그리고 이것도 신기했고 그 다음에 또 캠핑 가고 싶어요.
아, 네.
어, 그리고, 서, 성현이.
나도요.
그 내일 너무 힘들겠어요.
어. <laughs> 내 걱정해?
어, 오늘 오늘
그리고 오늘도 힘들어요.
오늘 즐겨, 일단.
그리고 오늘 너무 많이 먹었어요.
응.
아,
어, 그래, 그래, 그래. 다음에 오자면 또 올 거야?
음, 아, 안 하고 싶어요.
음, 싫어? 안 오고 싶어.
아 그래. 아,
정원이, 정원이 어때? 오늘 재밌었어요?
네.
어, 다음에 또 올 거예요?
네.
네, 알겠어요. 아빠.
힘들어요.
어, 아빠도 오늘 너무 재밌었어. 나 캠핑을 처음인데, 우리 가족 처음인데, 캠핑, 야, 가족뿐만 아니라 인생에서 캠핑이라는 거 별로 잘 모르고 해본 적 없는데 너무 재밌다.
나 핫팩
어. 오, 우와. 아, 이거를,
우와.
이게 안 나와.
어, 잘 담고 싶은데, 카메라가 사람 눈을 못 따라가니까.
대박.
네.
엄마 소원.
엄마 소원 집에 안전하게 갈 수 있게 보호해 주세요.
음. 아이고.
이게 다
시각은 여덟 시 오십이 분. 자, 칠십육 킬로미터를 달려서 도착 시간이 열한, 열 시 반입니다.
네. 열 시, 열 시 반. 냉. 몇 시야 됐다.
원래 열 시 반에
음, 차에서, 아이고, 잠깐.
다 자요?
어, 잘 자고, 차에서 일단 자.
이제 자고 있네.
어, 자는 사람도 있고, 자는 아이도 있네. 어, 푹 자. 어, 집에 깨워줄게.
오늘 다행히 정현이가 <laughs> 이불 받아왔네. <laughs> 저거 저거 어린이집 낮잠.
아, 이불 받아왔어? 아, 그거 선물로 받.